마지막 인간관계 회복 능력 키우기.
네.
이건 어떻게 합니까?
왜냐하면 인간을 미워하면 일단은 인생은 망하는 거더라고요. 인간관계가 일단 아무리 성적 높더라도요. 제 친구들도 뭐 성적 높고 공부 잘했다는 친구들 많이 있지만 그중에 성공한 사람은 전부 인간관계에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예.
아무리 성적 높고 지금 엘리트 집단이라고 해서 뭐 최고의 지금 자리에 간 사람도요. 인간관계 실패한 사람들은요. 겉만 행복한 것 같죠? 뭐 우리가 다 속을 알잖아요. 진짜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관계 회복 능력이 중요하다는 건 다 인식을 하는데요.
어떻게 키워줘요?
그 방법의 핵심은 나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나부터?
왜냐하면 남들의 관계는 나를 잘못 보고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laughs> 인간관계가 안 되는 거지, 이미 자신에 대한 문제를 회복하면, 네, 그렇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미워해서 그런 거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교육을 할 때 뭐냐면 좋은 관계를 맺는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나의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것들을 다 찾죠.
예.
그래서 나의 문제점이 뭔가를 찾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들은 이제 독서 치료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독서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고, 그냥 남에게 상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건 좀 어려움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자가 자기 상담 능력을 통해서 자기를 개발하는 훈련들을 했죠.
예.
이렇게 하면 시간을 굉장히 낭비하는 거죠. 그렇죠? 일반적으로 교육에서는요. 하지만 저희가 한 20년간 본 것은 그 인간의 그 문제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훨씬 탁월한 인간들이 나오는 걸 저희들이 이제 발견하게 됐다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이 방법을 우리가 <laughs> 21세기 우리 미래에 우리 인재들을 기르는 methodology의 가장 핵심으로 쓰자 하는 것이 우리 위원회의 이제 주장이죠.
예. 그 다섯 가지 말씀을 하나하나 들어보니까 그냥 퍼뜩 떠오르는 방법과 조금씩은 다른데, 예컨대 인간관계 회복력 그러면 자꾸 사람들을 더 만나게 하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자기를 들여다보게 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초점을 좀 달리해서 인간관계가 망가지는 이유는 나한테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나를 들여다보면 인간관계가 좋아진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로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